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루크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모뉴먼트 밸리 2. 이번에 스테이지 뭐냐 이거 4, 4, 5? 꽤 했던 것 같은데? 최강의 퍼즐 게임, 힐링 게임, 그리고 재밌는 게임 모뉴먼트 밸리 2 한번 다시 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커서가 표시될 거예요. 지금 제 마우스 커서가 아마도. 군도! 이곳에서 아이는 자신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일부러 이제 보이게 했을 거, 아마도 보이게 할 거예요. 아닌가? 보이지? 정말 커서 같은데. 이번에는 아이를 컨트롤하네요. 야, 뭐야, 뭐야. <laughs> 까꿍! 까꿍! 해. 근데 다 좋은데 어쩌라는. 여기 아래도 뭐 있네. 아하! 이렇게 해서, 와, 미친. 야, 이 게임은 진짜 해볼 때마다 날 놀라게 한다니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다음 걸로. 아이가 이제 어머니를 리드를 하네요. 이름들이 뭐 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알게 되겠지. 여기 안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나오는 걸군. 나오고 버튼을 누르세요. 아하. 이거는 저 위에. 저 위에는 어떻게 가? 이렇게 하면 되나? 아하, 그렇지. 이렇게 나오면 문이 열리겠죠. 어머니, 엄마냥 들어와. 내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나왔어, 나왔어. 이러고 잠깐. 뭔가 뭐지?
아, 게임 브금이야? 뭔가 막 울리는 소리가 들려서, 마이크 말고 뭔가 따로 있어 울리는 소리가 들려서 뭔가 했는데, 잠깐만. 게임 소리네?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일단은, 에? 아, 아닌가? 에? 네, 땡. 에, 에. 나 잠깐 있어봐. 어? 막히는데? 이게 아닌가? 아니, 이렇게 하는 건가? 아까 해본 건가? 아니면, 아! <laughs> 미친, 이게 미친. 아하, 대단하다. 역시 대단해. 올라가세요. 뿅. 아이야? 네, 엄마. 다시 내려가. 알겠습니다. 아, 이거 연결될 것 같아. 응, 그러네, 그러네. 오케이. 야, 대단하다. 들어와요. 이거는 쉬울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내려가시면 되겠으니까 아닌데? 야, 나와. 해. 연주 부르는 거 위에 엄마가. 됐어. 됐어, 됐어. 올라타시고. 어? 설마 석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올라갈 수 있지, 이렇게 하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휴. 아이고, 벌써 왔니? 아이고, 아이고. 아, 또 여기다. 이분. 뭐 하시는 분인지 잘 모르겠지만 중간에 가서 또 이렇게 돌리면 되겠죠? 아니군. 잠만, 잠만. 그래.
아이는 잘 해냈지만 어떤 가르침은 혼자서 깨달아야만 합니다. 고독은 자신만의 관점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이 당신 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아이가 혼자서 해야 된다는 거야? 와, 트랜스포머스. 이건 뭐야? 아, 또, 오, 야, 와, 와, 왔다. <laughs> 와, 뇌로 이해가 안 됐어. 됐어, 됐어. 아, 이젠 전체적으로 움직이네요. 아, 오, 뒤에 숨겨져 있던 거구나. 아, 그럼 이제 아이가 하는 건가, 혹시? 아, 아니네요. 완료. 와, 아, 진짜, 씨, 완전 재밌어. 정말 잘 만든 게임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잘 만들지 않았어요? 다음 스테이지. 뭐야, 배를 타네? 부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조금 부품, 잠깐, 잠깐. 오케이. 배를 타면 되겠죠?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설마 헤어짐? 심지어 아이가 가는 거야? 야! 잠깐만! 야! 이게 거의 그 느낌인데? 막 마치 내 아이를 대학 보내는 느낌? 정말, 야, 역시 엄마는 이제, 아, 한 번 더 보는 거 봐. 와, 씨. 아, 진짜, 와, 뭐야, 야, 씨. 아, 야, 작별, 아, 씨. 야, 야. 아, 야. 기분이 참 묘하네. 야, 아이는 잘 지내고 있을까? 벌써 걱정이 되는데? 아이는 잘 지내고 있을까? 탑. 이곳에서 마음이 원하는 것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뭔 뜻일까요? 야, 근데 확실히 아이가 사라져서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색깔 봐. 게임 색깔이 완전 딴 게임이 됐어. 어? 아, 이렇게 안 내려. 아, 완전 거의 림보의 세상에 온 것 같아. 아, 열려주는, 아, 난 어떻게 하나 했네. 열어주는구나. 아니지. 음침하네요. 음침하다. 이제 자기 아이가 없는 세상은 이제 흑백이 됐다는 건가요? 그런 느낌인가? 뒤에 빨강색이 있네. 오, 야, 야, 잠깐, 잠깐, <laughs> My head. 야, 이씨. 야, 이씨. 와. 대단하다. 참.
또 왔다. 어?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말이 돼? 오, 야, 이씨. 어쨌든, 이렇게. 야! 됐다. 모든 것이 바뀌어도 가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똑같은 길일지라도, 다른 길일지라도 똑같은 여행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여행은 계속되어야만 합니다. 아멘. 아이가 없어도 달라졌지만 우리가 가야 될 길은 계속 여행을 해야 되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이제 변한 게 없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은근 마음에 사실 우리한테도 반영이 잘 되는 일이죠. 무언가가 이제 우리 세상에서 이제 바뀌는 일들이 많잖아요, 실제로. 잠깐만. 안 되네. 나 이렇게 갈 수 있는 줄 알았어. 우리 진짜 세계에서 이제 뭔가 뭐 달라지거나 뭔가 안 되거나 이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럼에도 아무리 달라져도 우리 갈 길은 변한 게 없으니 앞으로 쭉 가라 라는 느낌. 야, 뭐야, 이 2D? 잠깐. 이거죠? 야, 근데 이건 뭐를 지금 또 이제 얘기, 에? 뭘 또 얘기하려고 이렇게 좀 배경이 막 2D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잠깐만. 아니! 아니! <laughs> 이제 알았었어. 뒤에는 모형들 입체구나. 뭐 하긴 당연하긴 한데. 아이씨, 진짜. 그나저나 이거는, 잠깐. 됐다. 여기구나, 은근히. 오, 태양인 것 같아, 태양. 그쵸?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타서 할 수 있나? 아, 오케이, 되네. 이렇게 하고. 아니, 그냥 해를 좀 더 잘 볼 수 있게. 올라갈 수 없죠? 아, 그러네. 사실 내가 해놓고 사실 이거는 아닐 거라는 <laughs> 생각은 들긴 했는데. 아, 근데 그거 말고 딱히 방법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하나. 타세요. 뭐가 변한 걸까? 뭔가 변했어야 할 됐어. 아니면, 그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여긴가? 혹시? 여기, 이 하얀 거한테 가야 되는 건가? 근데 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니야. 하얀 거 아닐 거야. 그럴 리가 없어. 아, 좀, 아, 야, <laughs> 씨. 아, 내가 바보구나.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냥 영상 분량 좀, 네, 잡으려고. 하고, 다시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이렇게 하고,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아우, 야! 우! 되고, 올라가서, 쫙. 처음으로 아이랑 없이 도르마무를 소환합니다. 거래를 하러 왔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지금 이 문양들이 다 달라요. 맵마다 문양들이 다르기 때문에. 업적 달성함. 흑백으로 나눌 수 없는 것.
원일점. 이곳에서 로는 오랜 친구를 만납니다. 친구요? 사실 아직도 이제 확실히 이해가 안 가는 게 모뉴먼트 밸리 1이랑 2가 시계선, 시계래. 시간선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 친구가 모뉴먼트 밸리 1에서 나오는 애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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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시만요. 아니네. 아, 깜짝이야. 얘 이름은 로잖아요. 모뉴먼트 밸리 1 주인공의 이름이 아이다거든요. 이름이 아이다인데 걔가 이 눈깔 귀신 얘랑 똑같이 생긴 애 대신 노란색인 애랑 이제 친구를 하게 돼요. 그래서 난 이제 이 아이다가 혹시 얘가 이제 그 주인공 모뉴먼트 밸리 1 주인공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죠? 아닌 것 같네. 이름이 다르니까. 예? 나루? 나로호지. 어! 어! 저, 어! 어! 미친. 파괴 본능. 가벼워졌어. 아, 가벼워진 느낌이야. 타세요. 에? 아하. 특이야. 야, 비켜. 네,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깔보지 마. 아유, 죄송합니다. 아, 어디서 나올, 얘가 눌러야 되나? 아, 아하, 아하. I see you. 노래가 좋은데? 테크노 느낌? 혹시 타서도 할 수 있나? 뒤집기! 중력이야, 뭐. <laughs> 중력쯤이야, 뭐. 얘가 건널 수 있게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 그러면 얘가 왜 건너야 되지, 근데? 너는 왜 내 앞길을 또 막고 있니? 아, 얘를! 아하! 아이고, 아이고, 이 살 좀 빼이씨. 에이씨, 뭐라고? 에이씨, 에이씨.
아. 근데 이걸 뭐 한 거지? 그렇군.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 옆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건 아니겠고. 여기 아래로 가야 되는가? 일단은 타봐. 타서 연결되는 부위가 있을 거야. 잘 찾아봐. 예를 들어 이렇게라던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와, 이 게임. 위험했어. 위험했어. 야, 근데 야, 이거 근데 저기를 어떻게 보내? 저기를 보낼 방법이 있나? 뭔가 눌러야 하는 것 같지도 않고. 모르겠는데? 위아래밖에 안 되지 이거. 여기 못 올라가니? 이걸 어떻게 가지? 아니면, 아니, 잘 모르겠지만 일단 거기까지 가봐. 그러네. 그럼 저건 뭐였지? 내가 그때 했던 거? 아까 했던 거 뭐지? 그냥, 저는요, 이 게임이, 이 퍼즐들, 착시현상을 이제 이것저것 이제 막 그 길을 만들 때요. 저는 진짜 그 착시현상을 따로따로 만드는 줄 알았는데, 게임 시스템 자체가 이제 착시현상을 가능하게 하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제가 설명 잘 못하긴 하는데. 아무튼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제 이렇게 건널 수 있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원래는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그걸 가능하게 했다는 거 참. 올려봐 일단. 됐어. 에? 에? 부착됐어. 이렇게 건널 수 없나? 아, 안 되니? 아, 그만. 여기로 가야 되는 건데. 여기 있어봐. 있어, 있어. 너는 로시는 이렇게 뒤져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게임이 어려워지네. 머리가 아파지는데? 야, 이렇게 탈 수 있지 않나? 탈 수 있지. 아, 그래, 그래. 됐다, 됐다. 올려보내. 못 가니? 어, 왜? <laughs> 왜 못 가는 거지? 어, <laughs> 그래? 심지어 더, 뭐, 그래? 일단 내려봐. 그냥 내리지 마. 타고 있어봐. 아, <laughs> 아, 어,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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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달려, 달려. 못 가니? 진짜? 아, 창문 때문에? 그러니? 이건 어떠냐? <laughs> 역시 나는 똑똑해. 이런 젠장. 아니야, 아니야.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수도 있어. 그래, 그냥 잠깐. 아, 안 되나? 아, 일단은 다시 가봐. 다시 가서. 이거 어렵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봐. 갈 수 있지 않아? 가봐. 중력, 중력, 중력 거스려. 거스려봐. 중력. 안 되니? 안 되는구나. 가봐. 진짜 갈 수 없는 건가? 못 가는 듯? 이게 여기서 갈 수 있는 통로가 분명히 이게 아. <laughs> 깨달았어. 아, 깨달았어, 깨달았어. 아, 내가 바보, 아, 깨달았어, 깨달았어. 깨달았어. 죄송해. 아, 미안해, 미안해. 깨달았어. 그래, 조금만 생각하면 되는 것을 정말 어렵게 했어. 됐다, 됐다. 안녕, 친구. 또 그분을 만나는 건가? 아니네. 끈질긴 놈이군. 끈질긴 놈이군. 네가 문이었니? 야, 이 새끼야. 네가 문이었어? 네가 문이었으면 말을 하지 그랬니? 네 속으로 들어가 볼 거다, 이씨. 야, 많이도 처먹었네. 아유. 다시 만난 친구. 스테이지가 몇 개일까요? 한 최소 3개는 더 있을 것 같은데, 최소. 무지개 세상으로 들어가네. 네, 여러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고요. 이 힐링 게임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